안녕하세요, 예리아입니다. 오늘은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인 비알티씨 제품으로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클렌징, 그리고 피부 케어까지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더 퍼스트 앰플 비비크림이에요. 자연스러운 베이지 색상으로 부드러운 발림성을 가졌어요. 은은한 광채와 자연스러운 커버력을 느낄 수 있는 비비크림이랍니다. 저는 바쁜 아침에 더 퍼스트 앰플 비비크림 하나로 피부 표현을 해주는데요. 로션처럼 부드럽게 발려서 저는 손으로 발라주기도 하고 퍼프를 사용해서도 발라주고 있답니다. 워낙 컬러감이 예쁜 자연스러운 베이지 톤이었어요. 게다가 커버력도 좋고 화사해 보이는 은은한 광채감이 돌아 피부가 더 예뻐 보인답니다. 산뜻한 사용감은 물론 자외선 차단과 미백, 주름 기능이 있는 삼 중 기능성 비비크림이에요. 더 퍼스트 앰플 비비크림은 일 차로는 자연 발효 영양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컨디션 회복에 도움을 주고 이 차로 진정 보습 특허 성분 덕분에 피부를 케어해줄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안티폴루션 풀메이크업 클렌징 오일입니다. 화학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오직 순한 식물성 오일만을 사용해 피부에 자극 없이 깨끗하게 클렌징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풀 메이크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워낙 강력하게 클렌징되는 제품이라 저는 메이크업을 클렌징 오일로 지우고 있습니다. 초미세먼지 세정력 임상 완료된 클렌징 오일로 메이크업뿐만 아니라 미세먼지까지 지울 수 있답니다. 저는 이렇게 롤링해주면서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게 부드럽게 클렌징해주고 있어요. 잘 지워지지 않은 아이 메이크업이나 립 메이크업도 쉽게 지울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더 퍼스트 앰플 에센스예요. 가벼운 에센스 타입이라 흡수력이 굉장히 빠르고 촉촉하고 매끄러운 마무리감을 가졌어요. 클렌징 후 피부 스킨케어 첫 번째로 피부 컨디션을 up시켜주는 발효 특허 성분 구십오 점 삼 퍼센트가 들어있는 에센스예요. 피부 턴오버 주기인 이십팔 일에 맞춰서 나온 용량으로 그려져 있는 이분의 일 눈금만큼 발라주시면 됩니다. 화장솜에 적셔서 피부결 방향으로 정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피부의 촉촉함이 빠르게 채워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또 진정보습 특허 성분이 들어있어 민감하거나 예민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회복시켜주는데 좋은 앰플 에센스랍니다. 이렇게 비알티씨 제품들을 사용해봤는데 건강한 피부 메이크업부터 클렌징 그리고 스킨케어까지 정말 알찬 구성인 것 같아요. 그럼 비알티씨와 함께 피부 관리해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